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7시 52분경이 되었습니다. 리뷰할 종목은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는 오늘 플러스 1.1% 정도 오른 모습에서 마무리가 됐고요. 현재 주가는 18만 3,500원입니다. 자, 그래서 현대자동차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제가 또 어제 마지막으로 30일 날에 리뷰를 진행을 했었고요. 자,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지금 이제 우리는 이런 이제 18만원 이런 이제 레벨에서 현재 레벨에서 제가 돌파 매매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이제 돌파 매매를 진행을 하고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꾸준히 홀딩에 대한 그런 부분으로 외치고 있고, 자, 꾸준히 상승에 대한 부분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제가 최근에 들어서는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포인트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돌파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카이저가 보는 관점은 계속적으로 홀딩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으로 제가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제 한번 좀 진행이 되는 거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보는 관점은 지금 이제 보시면은 이제 7월달, 8월달에 이제 캔들이 상승에 대한 그런 장대 양봉이 터져줬고, 그리고 이제 9월달, 10월달, 그리고 11월달 이렇게 조정이 되면서 좀 올랐고, 그리고 이제 12월달에 캔들이 지금 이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12월달에 캔들이 양봉에 대한 그런 이제 장대 양봉에 대한 그런 이제 캔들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돌파 매매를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 현재 시점에서 매수에 대한 그런 포인트를 한번 진행해 보는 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번 이런 이제 저항 레벨을 이제 테스트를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retest 안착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 그러니까 서포트 레벨로 이제 변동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도 많이 진행을 했고, 돌파에 대한 그런 이제 저항선을 깨려는 그런 이제 부분도 많이 진행했고, 왔다 갔다 많이 했기 때문에, 이런 레벨에서 이렇게 시간이 계속적으로 움직여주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주간이 이제 올라가는 그런 방향으로 이미 그렇게 진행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대자동차는 이제 제가 최근에 돌파 매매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현재 돌파 매매를 하고 지금 이제 계속적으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오늘날의 이제 관점도 이제 꾸준히 홀딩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캔들 매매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이제 봤었을 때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대자동차는 뭐 어제와 이제 동일하게 이제 꾸준히 이제 홀딩하는 관점으로 오늘 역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현대자동차 꾸준히 리뷰를 제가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